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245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한자어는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 글자는 이것, 두 번째 글자는 이것입니다. 네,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자, 일단 이 글자의 음과 그렇죠? 훈, 그리고 뜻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보실까요? 자, 이 글자는 경적이라고 읽습니다. 경적. 앞에 글자가 장음이네요. 자, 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계하도록 소리를 울리는 장치다. 보통 빵빵 이런 의성어를 가지고 있는 경적이죠. 네, 물론 뭐 뱃고동 같은 경우는 조금 소리가 다르겠지만 어쨌든 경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전거에도 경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토바이도 그렇고요. 자, 그러면 한 글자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우리가 보고 있었지만 허신의 설문해자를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단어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신의 설문해자는 모진의 급고각본을 제가 이미지로 가져왔는데, 자, 설문해자를 중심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설문해자로 풀리지 않는 것 혹은 설문해자의 설명이 틀린 것은 제 의견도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실까요? 자, 첫 번째 글자는 깨우칠 경자입니다. 네, 준 4급으로 배정되어 있고요. 허신은 이 글자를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경계하는 것이다. 그 다음 일단 회의자로 봤네요. 말씀언의 뜻을 따르고 공경할 경의 뜻을 따른다. 그런데 공경할 경이나 깨우칠 경이나 발음이 거의 비슷하죠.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경할 경자는 또한 소리를 구성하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반절법으로 이 글자의 독음에 대해 설명하죠. 거영절이다. 그러니까 경의 발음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렇습니다. 이게 경계하는 그런 얘기죠. 그런데 그 경계를 말로써 하는 것을 깨우칠 경이라고 얘기한다. 자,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자, 이렇게 조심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것을 깨우칠 경자의 글자로 본 것이죠. 대체적으로 이 설명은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직 목 상태가 완전히 낫지 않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끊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경계할 계고요. 그 다음에 공경경이라고 합니다. 자, 보실까요?
자, 그럼 공경 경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설명을 했는지. 자, 공경경, 이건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때리는 걸까요? 자, 옆에 보니까 칠복자가 보이네요. 자, 허신의 설문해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엄숙한 것이다. 글쎄요, 엄숙한 것. 뭐 공경한 것이니까 예의를 갖춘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칠복자와 이게 빠를 극자인데 여기서는 구차할 구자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구차할 구자는 뒤에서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거경절이다 라고 했으니까 뭐 경이란 발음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공경 경자도 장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칠복자, 이렇게 보통 쓰지만 실제로 오른쪽에 붙을 때는 이렇게 글씨가 좀 바뀌어지죠. 자, 그러면 앞에 것은 말로 하는 거였고 이것은 손으로 하는 건가 봐요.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실제로 때리거나 아니면 때리는 시늉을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좀 무섭네요. 자, 그러면 이 칠복자를 뺀 이 글자를 알아보겠습니다. 구차할 구, 진실로 구자인데요. 그것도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 경계할 경, 공경할 경에서 이 글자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까지 설명을 예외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 글자는 3급 배정 한자, 진실로 구, 구차할 구자입니다. 구차한 것과 이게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허신의 설문해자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풀초다. 그러니까 풀 이름이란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그렇죠. 소전만 본다면, 전서만 본다면 풀 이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풀초의 뜻을 따르고, 그렇죠? 이 구절 구자죠. 이 구절 구자는, 글 구자는 음을 나타낸다. 뭐 맞는 것 같습니다. 고후절이니까 구다. 맞네요. 근데 왜 이게 진실로나 구차할 구가 되었을까요? 그게 가장 저는 궁금했고, 경계할 경이나 공경경에 꼭 들어가는 이 글자에 대한 설명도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자, 이 글자에 금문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도 되어 있다고 되는데 이런 글자는 제가 찾지를 못했고요. 자, 그림을 보시면 확실히 아실 것 같아요. 뭔가 귀를 쫑긋 세우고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개의 모습이다. 개의 모습이라고 하니까 구차하다, 진실로 이런 뜻이 좀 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귀를 쫑긋 세우고 경계를 하는, 주인의 말을 잘 듣죠? 그러니까 진심으로 진중하게 이런 경계 근무를 서는, 경계를 하는 개의 모습.
주인에게 충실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죠? 구차한 면이 있겠죠. 개처럼. 그런 뜻으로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참고해 주시면 진실로 구차할 구는 귀를 쫀긋 세워서 경계한다 라는 뜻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그러니까 이 진실로 구차할 구, 지금은 경계하다는 뜻이 거의 없어졌지만 이 글자나 아니면 공경할 경이나 아니면 그 경계할 경이나 다 출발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이 말로 안 들으면 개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위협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주의를 주는 것은 공경할 경이고, 예를 들어서요. 그것보다 좀 더 점잖게 말로 하는 것은 말씀어리 들어간 경계할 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어쨌든 예의를 갖추는 것도 무언가 몸을 사리고 그다음에 엄숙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하는 경거망동하지 않는다는 뜻에서는 서로 통한다고 하겠지만 이 진실로 구차할 구는 지금 뜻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자, 그럼 그 다음 글자 피리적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준 3급의 배정한자고요. 허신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7개의 구멍이 있는 대통이다. 대나무로 만들었고 7개, 7음이 있다는 건가요? 네, 신기합니다. 그 다음 대나무의 뜻을 따르고 이 말미암을 유자죠. 이것은 소리를 가져왔다. 글쎄요. 지금 우리가 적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유로 보기에는 소리의 성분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그냥 이 글자를 소리에서 왔다기보다는 그냥 둘 다 뜻에서 온 회의자다라고 제가 임의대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강나라 오랑캐의, 그렇죠? 이 강족이라고 돼 있죠. 오랑캐의 피리에는 구멍이 3개 있었다. 원래는 7개 있어야 되는데 그쪽은 미개해서 그런 건지 음악이 발달하지 않았다는 뜻인지 구멍이 3개 있었다는 뜻이 있습니다. 보통 강족이라고 하면 중국의 서쪽, 서쪽에 사는 중국 사람이 한족이 부르는 오랑캐인데 그쪽에는 구멍이 3개 있었다라고 뭐 굳이 얘기하는 거는 예전에는 제례 의식 중에서도 음악을 상당히 중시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는 7개, 걔네는 무식한 것들은 3개라는 뜻을 강조한 것이 아닐까, 그런 오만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한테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자, 일단은 피리 적자는 대나무로 만들었고 이 말미암을 유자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말미암을 유자를 한번 갑골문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무엇으로 보이십니까? 여러 가지 뭐 의미가 있고 뭐 밭에서 길이 이렇게 시작되는 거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이 갑골무만 본다면 이것은 네, 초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네, 등이고요. 등잔이고 거기에 이제 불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름 유자도 보시면 네, 뜬금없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꼭 심지가 있는 등잔에 기름을 이렇게 넣는 것 같죠? 기름 유자. 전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등잔 불이라고 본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입에서, 이걸 입이라고 보겠습니다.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뭘로 만들어져 있죠? 네, 대나무로 예전에는 만들었겠죠. 플라스틱도 없었고 하니까 대나무에다 구멍을 7개 뚫어서 이렇게 저 피리를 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아쉽게도 이 글자에 대한 말미암을 유에 대한 네, 설문해자의 설명은 전혀 없습니다. 단옥자의 주도 없고요. 그러니까 뭔가 누락된 것 같은데 네, 어쨌든 그게 좀 아쉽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종합하자면 이 글자는 네, 그 개가 귀를 쫑긋 세우고 예, 경계를 하는 그렇죠? 그 모양을 조금 더 몇 가지를 더 붙여서 손이나 아니면 말이라는 것을 붙여서 만든 글자인 것 같고요. 깨우칠 경자. 아래쪽의 글자는 네, 대나무로 만들어서 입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뭐라죠? 소리가 이렇게 피어 올라오는 듯한 이렇게 이어지면서 올라오죠. 그런 피리의 어떤 특성을 나타낸 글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꽤나 기네요. 자, 피리 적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됩니다. 보통 일본에서는 이걸 쓸 때 네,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쓰더라고요. 획을요. 근데 중국과 우리나라에서는 보통은 가로획 먼저 쓰고 세로획을 이렇게 마무리로 합니다. 자, 어쨌든 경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경적의 뜻, 아까 설명드렸지만 국어사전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자, 주의나 경계를 하도록 소리를 울리는 장치. 예전엔 정말 피리였을 수도 있겠어요. 아니, 피리처럼 보인다던가. 예를 들어서 그거 있죠. 예전에 그 전자식 벨이 발명되기 전에 이렇게 자전거에도 보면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지만 바람을 고무같이 된 것을 눌러서 이렇게 뿅뿅 소리 나게 하는 거 있죠. 뿅뿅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자, 이런 그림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것이 예전에 자동차의 경적이었죠. 이것을 보통 car horn이라고 한다던가 뒤에도 나오겠지만 아니면 뭐 자동차니까 vehicle horn이라고 하는데 이게 먼저 발명이 되고 그 다음에 중국이나 우리나라로 들어온 것인지 아니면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도 경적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렇게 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중국이든 우리나라든 이 글자가 먼저 쓰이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헌에 보면 이 글자가 많이 나와 있지 않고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조선왕조실록에도 이 글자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중국에 이 글자가 있긴 있습니다만 이게 근대에 들어서 이 글자가 생긴 것을 보면 우리나라든 뭐 중국이든 일본이든 이 글자가 예전부터 쓰여졌다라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클랙슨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아니면 horn이라는 것이 서양에서 먼저 발명이 되고 자동차가 먼저 발명이 됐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쪽 우리 아시아 쪽으로 그 명칭이 들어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경적에 관한 예문 하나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요란하게 경적을 울리며 지나가는 자동차. 요즘도 가끔 쓰죠. 경적이라고 얘기합니다. 빵빵 자동차에 하는 것. 네, 경적. 피리라고 되어 있는 게 좀 특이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피리처럼 뭔가 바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양을 되어 있죠. 자, 초기에 이 클랙슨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왕조실록에는 경적이 검색되지 않았고 중국 쪽의 문헌에도 사전에도 대사전에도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물론 최근에 쓰이는 용례는 물론 발견이 됩니다만 1936년, 1979년 신문을 보겠습니다. 원수의 경적, 그렇죠? 우차부, 네, 우마차인 것 같아요. 우마차 마부가 이게 역사입니다. 역사. 어떻게 죽은 걸까요? 네, 양주의 자동차 참사. 여기까지 보니까 좀 알겠네요. 이 역사라는 것은 차에 치여서 죽었다는 얘기를 이야기한 겁니다. 이 역자가 좀 어렵긴 한데, 그렇죠? 이 여자가 차에 치일 역자, 삐걱거릴 역자입니다. 그래서 역사라고 하면 이건 차에 치여서 죽는 것을 얘기하고요. 끔찍하죠. 그 다음에 가끔씩 법률 용어로 나옵니다. 차량이 역과를 했다. 차에, 그러니까 사람을 밟고 지나간 것을 역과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또 이 삐걱거릴 역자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력, 삐걱거리는 거죠. 알력 다툼으로 막 이렇게 삐걱삐걱 되는 게 알력인데 그렇게 할 때도 이 글자가 나옵니다. 이 글자에 대해서는 다음에 혹시 한자어 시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경적에 대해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주파 경적.
네, 라고 해서 경적이라는 표현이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확성장치나 비슷한 음향장치, 네, 고주파 경적, 네, 라는 말이 좀 생소하네요. 그래서 경적이라는 표현은 어쨌든 최근 들어선 많이 쓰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한중일 3국, 그다음에 영어로 표현을 어떻게 할지 마지막 살펴보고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입니다. 중국에서는 警笛라는 말이 있긴 있습니다만, 네, 이 경적이라는 표현은 근대에 나와서 현대는 잘 쓰이지 않는, 네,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喇叭라는 걸 많이 씁니다. 喇叭. 제가 예전에 오늘의 한자어 할 때 설명드리는데 이 喇叭가 무엇일까요? 바로 라팔입니다. 말 그대로 라팔이죠. 네, 랄팔이지만 어쨌든 喇叭. 그래서 이건 나팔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통 나발이라고도 하죠. 네, 이 나팔을 불 때 이 주둥이가 긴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긴 뿔같이 이런 나팔을 불 때, 그래서 이거를 주둥이, 그렇죠? 로 비유해서 이 나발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입을 경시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나발을 분다는 건 나팔을 부는 것처럼 입에다가 이렇게 대고 하는 거고요. 예. 무슨 욕을 할 때도 얘기하죠. 뭐뭐고 나발이고, 그렇죠? 예. 라고 할 때는 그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할 때 이 나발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원래는 나팔이죠. 나발은 비표준이라고 보면 됩니다만 그래도 이제는 우리 국어에, 네, 이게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에서는 나팔이라고 얘기합니다. 신기하네요. 나팔. 자, 일본에서는 우리와 똑같이, 예, 쓰고 警笛라고 얘기합니다. 警笛. 뭐 똑같네요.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영어로 보겠습니다. 영어는 horn 있고요. 이건 뿔피리를 얘기합니다. horn 이런 거. 뭐 빠밤 하면서 이렇게 예전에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전쟁하기 전이나 적이 침입했을 때 이렇게 불죠. 그런 horn이 경적이고요. 실제로 지금 horn이라고 씁니다. 클랙슨이라는 것도 있는데 클랙슨은 사실은 우리가 뭐 대일밴드 아니면 뭐 버버리 코트 뭐 이런 것처럼, 그렇죠? 하이타이 뭐 이런 것처럼 퐁퐁 이런 것처럼, 예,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그 상표명인데, 그렇죠? 영국에. 근데 이게 클랙슨 사에서 만든 경적이 유명했기 때문에 지금 클랙슨이라는, 예, 이야기가 지금도 영국에서 쓰이고 있고, 우리는, 예, 크락숀이라고 해야 하나요? 네, 클랙슨이라고는 얘기 안 하죠. 그래서 우리 경적을 크락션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네, 일본식 뭐라 그럴까요? 그런, 네, 영어 발음이죠. 이걸 따라하고 있다. 그래서 크락션보다는 클랙슨이 나을 것 같고요. 클랙슨보다는 horn이나 아니면 그냥 경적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요. 자, 그래서 오늘 금일 오늘의 한자어 245번째 시간에는 깨우칠 경자에 피리 적자가 들어가서 경적 혹은 클랙슨, 영어의 horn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 한자어는 어떠셨습니까? 보통 흔히 쓰는 말인데 피리 적자를 쓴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은 피리 적자 쓰는 것 중에는 뭐 기적도 있어요. 그렇죠? 멀리 기적이 우네. 그 기적이라고 할 땐 당연히 예전에 기차를 나타내는 이 기자를 나타내죠. 이렇게 기적. 그렇죠? 뱃고동도 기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면 뭐 기차는 뭐 뿌뿌 이렇게 되잖아요. 찍찍폭폭 뿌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배에서는 뭐 뿌라고 해서 그거는 정말로 약간 피리나 뿔피리 같은 소리가 나죠. 그래서 오히려 거기에서 먼저 시작했던 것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기차나, 그렇죠? 아니면 배에서 먼저 시작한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만 거기까지 제가 조사하지는 못했고 영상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경적은 자동차에 쓰는 경적을 주로 쓰기 때문에 거기에 중점을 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245번째 깨우칠 경, 피리 적 해서 경적에 대해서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제 설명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